콩콩콩콩 뛰고 있어요. 나의 작은 꿈이 뛰고 있어요. 쿵쿵쿵쿵 뛰고 있어요. 하나님의 큰 꿈도 뛰고 있어요. 하나님 내게 보여주신 꿈, 함께하고 이뤄준다 약속하신 꿈, 두렵고 떨려도 믿음으로 나아갈래요. 콩콩콩콩 뛰고 있어요. 나의 작은 꿈이 뛰고 있어요. 쿵쿵쿵쿵 뛰고 있어요. 하나님의 큰 꿈도 뛰고 있어요. 하나님 내게 보여주신 꿈, 함께하고 이뤄준다 약속하신 꿈, 두렵고 떨려도 믿음으로 나아갈래요. 내 몸이 기뻐 찬양해. 내 마음이 기뻐 찬양해. 내 영이 기뻐 기뻐서 뛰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하나님 여호와 늘 함께 하시니 내 영이 기뻐 기뻐서 뛰며 하나님을 찬양해. 내 몸이 기뻐 찬양해. 내 마음이 기뻐 찬양해. 내 영이 기뻐 기뻐서 뛰며 하나님을 찬양해. 내 몸이 기뻐 찬양해. 내 마음이 기뻐 찬양해. 내 영이 기뻐 기뻐서 뛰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하나님 여호와 늘 함께 하시니 내 영이 기뻐 기뻐서 뛰며 하나님을 찬양해. 나의 하나님 여호와 늘 함께 하시니 내 영이 기뻐 기뻐서 뛰며 하나님을 찬양해.
하나님 내게 주신 기쁨이, 하나님 내게 주신 감사가 날마다.
사랑하는 하나님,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오늘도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배 드릴 때 우리의 마음 문을 열어주시고
예배드릴 때 우리의 마음 문을 열어주시고
말씀에 순종하는
말씀에 순종하는
저희가 되게 해주세요.
저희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제자로
예수님의 제자로 삼아주시고
삼아주시고 믿지 않는 친구들에게
믿지 않는 친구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우리의 생명 되신
우리의 생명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안녕 안녕 친구들, 선생님 같이 인사할게요.
선생님 좋아요. 선생님 좋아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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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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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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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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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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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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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큰 목소리로 찬양할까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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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인사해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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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8월 말씀송 하겠습니다.
그들이 그의 율례를 지키고 그의 율법을 따르게 하려 하심이로다.
시편 105편 45절 아멘.
모두 자리에 일어나서 신나게 찬양하겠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왕 찬양하겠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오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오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모두 자리에 앉아서 마음을 정돈하고 예배송 하겠습니다.
예쁜 마음 담아서 정성으로 드려요. 귀 쫑긋 세우고 말씀 듣고 쑥쑥 예쁜 눈은 꼭 감고 기도하며 아멘. 사랑하는 아버지 우리 하나님 날마다 잊지 않고 기억할래요. 예쁜 마음 담아서 정성으로 드려요. 귀 쫑긋 세우고 말씀 듣고 쑥쑥 예쁜 두 눈 꼭 감고 기도하며 아멘. 사랑하는 아버지 우리 하나님 날마다 잊지 않고 기억할래요.
날마다 잊지 않고 기억할래요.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오늘은 무너졌던 성벽을 세우고 기쁘게 예배했어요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같이 듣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먼저 읽어줄게요. 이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음이라. 부녀와 어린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느헤미야 12장 43절 말씀입니다.
자, 예루살렘에 도착한 느헤미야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우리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쌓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어요. 우리를 도와주실 거예요. 맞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하나 둘씩 모이기 시작했어요. 쾅쾅쾅쾅 문도 다시 달고요. 철컹철컹 자물쇠도 달고요. 영차 영차 벽돌을 날라서 성벽을 쌓았어요. 짜잔! 와, 52일이 지나고 나서 예루살렘 성벽이 완성되었어요. 와, 하나님께서 하셨어요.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 기뻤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느헤미야는 성벽을 세우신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그리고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을 불렀어요. 왜 불렀을까? 느헤미야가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을 왜 불렀을까? 누구를? 맞아요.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불렀어요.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여러 곳에서 예루살렘으로 사람들이 모였어요. 레위 사람들은 예배를 준비하는 사람들이에요. 예배를 준비하는 사람들은 누구라고요? 레위 사람들이에요. 뿌뿌 악기도 준비했어요. 그리고 목소리도 가다듬었어요. 그리고 제사장은 예배를 이끄는 사람이에요. 몸도 깨끗이 씻고요. 예배를 준비했대요. 느헤미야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 예배해요. 모두 몸과 마음을 깨끗이 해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몸을 깨끗이 씻었어요. 예루살렘 성문과 성벽도 깨끗이 닦았대요. 드디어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이 되었어요. 이스라엘 지도자들이 성벽 위에 올라갔어요. 레위 사람들이 제금을 치면서 노래했어요. 비파와 수금을 타면서 찬양을 했어요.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성벽을 다시 세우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에스라와 나팔을 들고 있는 제사장들도 찬양하는 사람들을 따라갔어요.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크고 멋진 찬양 소리가 들렸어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성벽을 따라서 예루살렘 성전을 걸어갔어요. 예루살렘 성 안에 평안이 있습니다. 성벽을 따라 걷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루살렘 성전 앞에 서서 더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했어요. 예배드리는 모든 사람들이 너무너무 기뻤어요.
할아버지와 할머니도 손뼉치며 기뻐했대요. 아이와 할머니도 손뼉치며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아저씨와 아주머니도 덩실덩실 춤을 추면서 하나님을 찬양했대요. 하하하 호호호. 이 예루살렘 성 안에 웃음소리가 가득했어요. 이 웃음소리는 멀리서도 들렸대요. 하나님께서 예배하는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쁨을 주셨기 때문에 이 웃음소리가 가득할 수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느헤미야를 통해 이루어 주셨어요. 성벽을 잘 지을 수 있도록 도와주셨어요. 그리고 약속을 이루어 주시고 도와주신 그 하나님께 기쁘게 이스라엘 백성들과 느헤미야는 예배를 드렸답니다. 자, 우리 친구들도요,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기쁘게 만들어 주실 거예요. 자, 선생님 따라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께 기쁘게 예배해요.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께 기쁘게 예배해요.
네, 한 번 더 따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께
하나님께 기쁘게 예배해요.
기쁘게 예배해요.
네, 두 손 모으고 선생님 따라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도 무릎 꿇고요. 자, 기도손 하고 엎드리지 말고 고개 들고 기도할까? 자, 선생님 따라 기도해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 성벽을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세워주셨어요.
다시 세워주셨어요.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쁘게 예배드렸어요.
기쁘게 예배드렸어요.
나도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나도 약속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을 믿어요. 내가 하나님께 기쁘게 예배드릴 수 있도록
내가 하나님께 기쁘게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네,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전 하나 동전 둘, 동안 모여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기쁜 마음 정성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다시 기도. 선생님 기도할게요. 기도 무릎하고 두 손 꼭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같이 기도드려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앞에 귀한 헌금을 드렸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의 마음을 기뻐 받아주시고 이 헌금이 쓰이는 곳곳마다 예수님의 이름이 증거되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 믿는 많은 친구들이 함께 이곳에서 예배드리고 천국 갈 수 있는 귀한 은혜도 허락하여 주세요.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드리고 오늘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하게 하옵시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